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과 송도, 포항운하, 죽도시장 등 열일곱 개 동 이 점 사일 제곱킬로미터가 경상북도로부터 관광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관광특구로 지정되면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을 통한 국도비 지원과 관광진흥개발기금을 우선 대여 또는 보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식품위생법에 따른 영업 제한 규제 배제, 일반 휴게 음식점 오 개 영업 허용, 축제나 행사 시 도로 통행 제한 요청, 오 개 광고물 표시 방법 제한 완화 등 다양한 혜택도 주어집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관광특구 지정으로 도시 관광 브랜드 가치 상승, 외국 관광객 유치 촉진 등 민자 유치로 관광산업에 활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오는 시월 일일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에서 개최하는 제일 회 시민원탁회의에 참가할 시민 이백여 명을 모집합니다. 참여 신청은 오는 십구일부터 다음 달 이십일까지며 원탁회의에서 토론을 이끌어가는 진행위원 마흔 명은 오는 이십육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제일 회 시민원탁회의 의제는 지난 칠일 시범회의에서 백여 명의 시민들이 직접 선정한 문무대왕릉 관광지 활성화 방안입니다. 경주시는 오는 시월 신라문화제를 앞두고 시민과 관광객이 참여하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공개 모집합니다. 공개 모집하는 사업은 신라 케이팝 커버댄스 페스트와 코스프레 퍼레이드 경연대회, 저잣거리 부스 운영 등입니다. 올해 신라문화제는 신라화랑에게 풍류의 길을 묻다라는 주제로 오는 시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칠 일간 황성공원과 시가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가 비상경영 계획에 따라 포항과 안동 등 일곱 개 지역 방송국 폐지를 확정한 가운데 반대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허대만 포항 남울릉 지역위원장은 성명을 통해 케이비에스 포항방송국이 지역사회에서 공익적인 역할을 못했다면 기능과 권한을 강화해야지 폐지를 결정한 것은 공영방송의 의무를 포기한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안동에서는 지난주 열세 개 시민단체가 케이비에스 지역방송국 폐쇄는 지방분권에 역행하는 반분권적 발상이고 시청자가 주인이라는 케이비에스의 기본 철학을 스스로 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로 반일 감정이 고조되면서 독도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 커져 방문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울릉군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달 말까지 독도 방문객은 십칠만 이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특히 최근 반일 감정이 증폭되면서 광복절 징검다리 연휴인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육지와 울릉도를 잇는 여객선표 대부분이 이미 판매된 상태입니다. 한편 올 들어 지난달까지 독도 명예주민증을 발급받은 국민은 사천팔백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포항시 오천읍 지역 스물여덟 개 자생단체가 포항시 의원에 대한 주민 소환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천읍 자생단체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생활쓰레기 자원화 시설인 에스알에프 반대 민원에 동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낙연, 박정호 의원을 주민 소환하는 데 대해 방법과 명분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포항시 오천읍 이장협의회와 체육회, 원동, 문충초등학교 운영위원회 등 자생단체들은 주민 소환 추진으로 오천의 이미지만 나빠진다며 서명을 중단하고 포항시에도 특단의 환경 대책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